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자, 그렇죠. 예, 숨만 쉬어도 주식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바닥에서 출발하는 타점에서 높이 떠난 종목은, 예, 그렇죠. 대부분 못 오르고 갭에서 무너지고요. 그렇죠. 그리고 바닥에서 상승을 시작한 종목을 잡아가지고 냅두면은 숨만 쉬어도 올라가는 장입니다. 자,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세아제강지주는 이거 왜 스윙 잡자고 했냐면은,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고 그 매물을 여기서 받고 121선 밑에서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 매물을 계속 받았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스윙 매매 하자고 했던 겁니다. 어디까지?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았으니까 여기는 돌파해서 팔아야겠죠. 오늘 여기 왼쪽에 있는 양봉의 머리까지 가준 겁니다. 자, 상승률 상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아데이터. 자, 아침부터 잡아가지고 우리가 상한가를 먹었습니다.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보시면 세아제강지주랑 별다른 게 없습니다. 왜냐? 얘도 여러분들 뭐예요? 121선 밑에서 121선 위로 가기 위한 노력을 어떻게 했나요? 그렇죠? 여기에서 했고 여기에서 했죠. 그렇죠? 그리고 그 매물을 여기서 받았기 때문에, 자, 오늘 중간에 딱 상승한 거 보고 여기를 딱 돌파해서 오른 겁니다. 그래서 아, 여기 기준으로 이 종목이 여기 앞에 있는 매물을 두 번 받았고 그 앞쪽에서도 매물을 한 번, 두 번, 세 번을 받았기 때문에 얘가 여기만 돌파해 준다면 최소한 121선이나 목표가가 상 근처에 있으니까 상한가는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우리가 이렇게 기준선을 두고 매매를 했는데 상한가까지 잘 가주었습니다. 자, 내일 볼 수 있는 매물대는 어딘가요, 여러분들? 그렇죠? 여기가 되겠죠. 그렇죠? 하지만 여기 양봉의 이제 윗꼬리, 그렇죠? 이 윗꼬리를 하나 찍어주고 음봉의 머리 찍어주고, 그럼 그 위에 뭐예요? 여기 양봉의 머리죠. 그렇죠? 상당히 여러분들 매물의 공백이 많아 보입니다. 매물의 공백이 많아지만 이 왼쪽에 있는 음봉의 머리 하나 딱 찍으면은, 예, 딱 좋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갭에서 음봉으로 무너져가지고 121선으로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럼 121선을 지지한지 봐야 돼요. 자, 그리고 데이터가 올라가니까 데이터 솔루션이 같이 올라갔습니다. 자, 우리가 수익 매매를 하던 때는 어디예요? 얘가 이 앞전에 있던 매물대를 일부러 깨고 올라온 자리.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부터 수익 매매를 했는데, 제가 1차 돌파하기 전에 팔기 아쉽다고 그냥 냅두라고 했죠. 왜 그러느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고 그 매물을 여기서 받았는데, 당연히 돌파하면은 여기 왼쪽에 있는 양봉의 머리 6,000원까지는 봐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가만 보니까 모아데이터랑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 모아데이터가 이 상 근처 가면은 데이터 솔루션이 한번 쏘겠다 해가지고 좀 더 봅시다 라고 했는데, 예, 끝끝내 이 왼쪽에 있는 음봉의 윗꼬리까지 잘 가주었습니다. 별거 없죠? 자, 부산주공. 예, 부산주공은, 예, 저는 매매를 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앞에 있는 바닥을 일부러 깨고 올라왔죠. 그렇죠? 그리고 제가 어제 뭘 했어요? 자, 이러한 자리에서 양봉이 연속으로 오르는 자리가 많다고 했죠. 그래서 조금 이거랑 같이 눈여겨보던 게 뭐였죠? SD 생명공학인데 이거는 뭐 오르지 못했습니다. 이거 오르면은 여러분들 이거 딱 여기 가기 좋은 위치거든요. 이거는 내일도 한번 오르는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건 텔레그램에 올려드릴게요. 자, SD 생명공학 내일도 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아무튼 예, 부산주공이 그렇죠, 이 자리에서 잘 올라가 주었다. 앞에 있던 저점을 일부러 깨고 올라온 자리 내려오면서 매물을 여기까지 받았는데 풀슛을 해줄 줄도 몰랐습니다. 예, 풀슛을 해줄 줄도 몰랐고요. 여기까지 매물 받고 돌아서 갈 줄 알았더니 그냥 힘이 좋아가지고 바로 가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이거 여러분들 우리 여기서 한번 수익 매매를 했다가 실패한 종목입니다. 그렇죠. 실패한 종목인데 얘가 일부러 개미 털고 올라간 거 보세요. 완전 재수없죠, 여러분들. 개새끼. 그렇죠? 자, 여러분들 그렇죠? 자, 장마감에 예상한가에 들어갈 수밖에 없죠. 왜냐? 앞에 매물이 많기 때문인데 내일 마이너스에서 시작하면은 그렇죠? 여기 있는 양봉의 머리를 지지하고 오르는지 봐야 되고, 그러면 상머리를 돌파해서 올라가면은 여기, 예, 여기랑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았기 때문에 음봉의 머리가 1차가 되고, 그 위에 있는 왼쪽에 있는 음봉의 하단부가 2차가 되고, 그렇죠? 잘 가면 여러분들 여기까지 잘 모르겠네요, 여러분들. 이 위까지 올라갈 만합니다. 예, 이 위까지 올라갈 만한데 일단 내일 보고 판별하자고요. 그렇죠? 자, 들고 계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예, 어떻게 보면은 누군가에게는 탈출의 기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STX 그렇죠. 예, 지지선 위에서 시작했죠. 제가 슉 하고 오를 거라고 했죠. 슉 하고 올랐다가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잡아서 지금 2연상째네요. 그렇죠? 늘 하는 거 하다 보면 여러분들 연상 먹는다고 했죠. 그렇죠? 이만큼의 거래야 터져야 죽을라나? 예, 그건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볼 수 있는 매물대는 어딥니까, 여러분들? 자, 이 정도라고 생각을 해두면 되겠죠. 중간 매물대만 여기 딱 끄면 되겠네요. 그렇죠? 예, 이 정도라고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별로 어려운 거 없죠, 여러분들. 예, 누구보다 쉽게 설명하고요. 야, 그렇죠? 예, 이런 자리들이 요즘에 유행이죠. 그렇죠? 앞에 있는 매물 받고 하루 쉬었다가 올라가든지 아니면 그 다음날 바로 올라가든지. 그렇죠? 이것도 여러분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았는데 여기만 돌파만 살짝 하고 끝났어요. 거래가 안 터진 채. 그렇죠? 이런 거는 좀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예, 아주 좋은 자리에서 올랐고요. 자, 이놈을 내일 볼 수 있는 매물대는 이 정도가 되겠죠? 양봉의 머리야, 양봉의 꼬리야, 꼬리의 발, 윗꼬리, 여기 양봉의 머리, 머리, 머리. 그렇죠? 저기 더 돌파하면은 예, 끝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요즘에는 고점보다는 바닥에서 올라오는 매매가 더 유리합니다. 그렇죠? 일봉장입니다. 일봉장. 단타를 치더라도 일봉 단타. 스윙은 당연히 일봉이고요. 그렇죠? 그래서 갭을 크게 뜨면 버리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잉크테크는 제가 매매했습니다. 자, 이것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좀 전에 본 핸즈코퍼레이션이랑 똑같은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잉크테크는 이틀 전에 우리가 그렇죠, 예, 수익 매매했는데 바로 올라가서 여기 갖다 팔았죠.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것도 뭐예요? 앞에 있는 매물을 받고 지지하고 다시 한 번 더 돌파해서 올라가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을 매매를 했다. 아쉬운 거는 핸즈코퍼레이션을 매매를 못했다. 그렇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별거 없죠? 그럼 이놈이 가진 목표가는 어디예요? 내려오면서 여기는 매물대를 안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매물대, 이 사이에 매물대가 강력하죠. 매물대 하단 상단, 얘는 상단까지 가준 거죠. 예, 그래서 올라갔던 겁니다. 자, 플라즈마랩, 예, 저희 이거 매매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렇죠. 여러분들 여기서 한번 매매했겠지만은 저는 그렇죠. 예, 오늘 딱 매매했습니다. 왜냐? 앞에 있던 저점을 지지하는 자리에서 올랐으니까. 그렇죠. 사실 여기 양봉의 머리라고 생각을 해도 되겠죠. 예, 그리고 앞에 있는 매물을 한 번, 두 번 받았기 때문에 당연히 뭐예요? 여기를 돌파해서 오르는 게 이놈의 목표가였습니다. 자, 상한가를 노리진 않았습니다. 왜냐? 신규주 테마죠. 신규주는 모아데이터가 상한가를 갔기 때문입니다. 자, 공구우먼 오늘 딱 존버해라고 했죠. 왜 존버해라고 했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자, 얘가 이놈이 가지고 있던, 그렇죠, 앞에 있던 저점, 그렇죠, 여기, 그렇죠, 여기야, 여기를 딱 깨고 올라오는 겁니다. 근데 어제 양봉 영망치로 끝났죠. 그럼 뭐예요? 오늘부터 올라가면은 굉장히 오래 들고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딱, 그렇죠, 8,970원 정도, 예, 여기에서, 예, 존버하고 냅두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바로 곧바로 슈팅을 해서 왼쪽에 있는 양봉의 머리까지 목표가를 다 갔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내일 혹시나 한 번 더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얘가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는데 아까 뭐였죠? 부산주공이었나요? 아닌데 잉크테크였나요? 뭐 아무튼 여기 매물을 받았는데 얘가 시원하게 돌파 상승을 못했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 더 올라가는지 보셔야 됩니다. 내일 올라간다면 아마 121선이나 121선을 돌파해서 여기나 여기 좀 봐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은 뭐 내일 보고 매매하면 되겠죠. 자, 피씨엘 보지도 못했습니다. 예, 보지도 못했고요. 이 종목은 좀 덜 간 것 같죠. 예, 여기 딱 돌파하면은 딱 그렇죠. 아, 이 상한가를 못 치니까 이렇게 올라왔나? 이거 내일 한 번 더 올라가는지 보셔야 됩니다. 여기 기준으로 돌파했을 때 121선까지 올라가는지 봐야 됩니다. 121선 내려오면 한 이쯤 되겠죠. 그렇죠? 예, 내일 한 번 더 잘 보셔야 됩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뭐예요? 일반적인 지금 형태, 그렇죠? 지금 장의 상승 자리죠, 여러분들. 그렇죠? 앞에 있던 저점을 일부러 깨고 올라오는 자리. 여기서부터 스윙을 겁나게 들고 가는 거죠. 원바이오젠, 아, 이것도 보지도 못했네요, 여러분들. 예, 종목, 아, 그렇죠? 아쉽네.
예, 아쉬워요, 여러분들. 이런 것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121선 위까지 매물을 받고 지지하고 매물을 받고 돌파해서 올라가죠. 그러면 여기를 돌파해서 올라가는 게 목표죠. 그럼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았으니까 여기에 음봉의 하단이 여기 있는 이놈이 가진 강력한 매물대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온 거고요. 자, 아침에 여러분들 장의 특징이 있었죠. 그렇죠? 쭉 올라갔어요. 근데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걸 매매하려면은 미리 어떤 기준을 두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냥 돌파 슈팅을 해도 돌파하고 그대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예상을 두고 미리 어디 돌파하면 보세요, 돌파하면 보세요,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 아침에 쭉 올라가는 걸 매매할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KH건설은 뭐라고 했어요? 상한가를 간 종목이 상을 털어야 되고 갭을 적당히 떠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 종목은 500원을 기준으로 우리가 매매를 하자고 했죠. 그렇죠? 그래서 61선이랑 적다리에서 다 팔았죠. 쉽죠? 자, 에드바이오텍은 왜 이렇게 됐죠? 아니죠. 왜 이렇게 그어져 있죠? 이거 우리 스윙주인데 뭐 넘어갈게요. 자, 평화홀딩스가 그 KH건설 이 설명드린 거랑 얘랑 똑같은데, 자, 보세요. 돌파선을 기준으로 그냥 쭉 올라가 버리죠, 여러분들. 그렇죠? 그래서 이거 매매할 수 있어요, 없어요? 상식적으로 매매할 수가 없죠. 리딩을 해드릴 수도 없죠. 왜냐? 이미 요거 딱, 그렇죠. 여기 기준이라고 말할 때 이미 다 올라가 있는데 어떻게 매매해요? 좋은 상승 자리인 건 맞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 제가 리딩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리딩을 해서 매매를 하기가 굉장히, 그렇죠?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왜냐? 리딩을 하는 순간에도 이미 쭉 올라가 있는데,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아쉬워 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브릿지바이오 테라퓨틱스. 그렇죠? 자, 이거는 제가 매매를 했는데 사실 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스윙주였습니다. 자, 오늘 어떻게 됐나요, 여러분들? 갭 떠서 이 왼쪽에 있는 매물대를 딱 지지하고 올랐죠. 그렇죠? 그럼 뭐예요? 이놈이 가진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라고 하면은 이 왼쪽에 있는 양봉의 머리야, 여기 매물대 하단부의 두께가 되겠죠, 여러분들. 그렇죠? 여기. 그렇죠? 그래서 예, 저기 갈 때 다 팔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주산업. 그렇죠. 대주산업은 우리 스윙주였나요? 우리가 스윙 잡았던 게 신송홀딩스랑 고려산업이랑 또 뭐 하나 있었는데, 아, 이지바이오였는데 그걸 오늘 3개 다 올랐는데 이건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여러분들 이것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앞에 있던 저점 일부러 깨고 올랐는데, 그렇죠. 이런 자리에서 잘 올라간다고 했는데 121선 밑에서 이것도 내려오면서 매물을 한 번, 두 번 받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매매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예, 그렇고요.
G2파워가 동시호가 때 올랐나요? 아, 그렇죠. G2파워를 오늘 매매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자, 왼쪽에 있는 매물을 중간에서 받고 돌아서 지지하고 오른 자리였어요. 그럼 적어도 여기를 돌파해서 올라가는 게 이놈의 목표죠. 그래서 제가 이거 양봉으로 마감을 하면 하루 더 보자고 했는데, 이거 내일 마이너스에서 시작해도 상관없습니다. 여기 음봉의 머리만 안 깨고 오르면 돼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러면은 상승하기가 이렇게 꽤나 괜찮은 자리가 됩니다. 자, 태평양물산 같은 경우는 뭐예요? 자, 오늘 매매를 했죠. 자, 상치고 시세를 주지 않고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61선을 지지하는 양봉이 조그맣게 나왔단 말이죠. 그러면 이놈이 가진 목표가는 어디예요? 음봉로 싸우고 음봉의 몸통에 반 상한가의 머리인데, 얘가 이 상한가에 우리가 슈팅을 봤었죠. 예, 슈팅을 가는 걸 봤었죠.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보자고 봐도 된다고 했던 이유가 이 상한가의 머리 갈 때까지 거래가 안 터지는 겁니다. 거래가 요만큼 터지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얘는 반매도 하고 더 보셔도 되거나 아니면 그냥 다 팔아도 된다고 했는데, 거래가 안 터지니까 뭐예요? 이런 것들은 돌파하기 좋다고 했죠, 여러분들. 그래서 돌파 슛을 가져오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분하지만 굉장히 쉬운 장입니다, 여러분들. 따분하지만 굉장히 쉬운 장인데 너무 어려워하지 마십시오. 그죠? A스토리도 제가 올라갈 거라고 했죠. 스윙주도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들. 못 잡은 게 있을 뿐이지. 그렇죠? 우리가 잡은 스윙주 대부분 올라가고 있습니다. 못 버텨서 못 먹는 사람도 있죠. 왜냐? 자꾸 기다리는 게 괴로우니까. 근데 뭐예요? 기다리면 올라가는데 얼마나 편해요. 너무 어렵게 매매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제가 가르쳐 주잖아요. 제가 시장 방향 봐드리고 시장 방향에 맞는 종목 선정과 단타 종목 선정, 스윙 종목을 선정해 드리는데, 여러분들 그냥 매매 조건 맞을 때 매매 규칙만 지켜서 매매하시면 됩니다. 얼마나 편한 상관관계입니까? 그렇죠? 자, 아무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갭 뜬 종목들 대부분 무너졌다고 했죠? 그렇죠? 대부분 무너졌어요. 갭을 뜨면 대부분 무너졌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시장이 갭을 떠서 위에서 오르는지 아니면은 갭을 떠서 무너지고 바닥에서 밑에서 오르는지 그런 것도 판별을 빠르게 빠르게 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한미글로벌 어떻게 됐어? 한미글로벌 참 애매하단 말이죠. 이거 딱 21선 깨면은 나 좆됩니다 라고 말하고 있죠.
21선 깨면 여기까지 내려오겠네요. 자, 아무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익 매매하는 장도 얼마 남지 않았을 겁니다. 뭐 길어봐야 진짜 길면은 두 달은 더 갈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예, 진짜 길면 두 달인데 굉장히 사실 지금부터 장이 꼬라져도 돼요. 근데 저는 조금 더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 매매 좀 줍줍을 많이 했습니다. 나스닥이 121선을 한번 돌파를 하느냐 마느냐 그 차이가 나는데 그게 아마 이번 주나 다음 주에 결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장을 조금 더 지켜봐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